등 고용정책도 중요한 업무로 수행을 하고 있죠.
네, 네.
근데 제가 별로 보기에는 별로 고민 없이 지금 원인과 대책보다는 현상만 지금 발표한다. 그래서 오히려 성별 갈등을 조장하는 게 아니냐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난 9월 5일에 성평등가족부에서 성별 임금 격차를 발표했는데 임금 격차가 전년 대비 증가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기에 보면 여성의 임금 감소폭이 남성보다 커지면서 격차가 확대됐대요. 이게 원인이 됩니까?
음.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면 제조업이나 정보통신업, 금융업, 보험업 등 종사자가 많은 산업에서 임금 격차가 전년보다 확대된 영향이라고 분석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원인이 됩니까? 현상만 이야기하는 거지. 이걸 임금을 격차를 줄이려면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야 되잖아요.
네.
왜 그러면 정보통신업이나 금융이나 이런 데는 임금 격차가 더 많이 날까? 이걸 찾아내서 대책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성평등가족부에서는 그냥 이렇게만 발표를 해요. 이거는 그냥 현상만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남자 여자의 임금 격차가 더 커졌다. 오히려 더 사회적으로 갈등을 조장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임금 격차가 커졌다고 하는 것이 갈등을 조장하는 것이라 저희가 네네 네.
아니, 그 현상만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 현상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대책이 나오잖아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런데 그런 원인은 전혀 생각도 없이 그냥 이 이야기만 발표를 해요. 그게 맞다고 보십니까?
네.
그러면 대책은 어떻게 만들어낼래요? 그 임금 격차를 줄여야 되죠.
네.
그 임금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가부에서는, 아니, 성평등가족부에서는? 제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정확한, 그래, 지금 성평등가족부에서 하는 일들이 대충 이렇다 이거죠.
네.
구체적인 원인이 있어야 대책이 나오는데 그냥 현상만 이야기하고 땡! 그렇잖아요.
아마 이 현상이 보여주는 그 상황에 대한 그 인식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걸 발표한 것 같고요.
아니, 이 발표하는 이유가 뭐예요, 장관님?
저희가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발표하는 거 아닙니까? 전국적으로는.
네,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네.
그럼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원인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점을 제가 지적을 하고요.
네.
도표 한번 보실래요? 저거 보면 지금 2025년 성평등가족부 사업별 집행액입니다. 사업을. 한 보신 적 있나요, 이거? 여성사 전시간 24.1%밖에 집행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낮은 거 한번 챙겨 주셔야 된다.
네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여성경제활동 촉진 지원, 그 다음 적극적 고용개선 조치 지원, 고용부에서 이체대가 왔어요.
네. 네.
아까 뭐 고용부에서 넘어왔다면서요. 그죠?
네.
근데 예산액이 256억인데 지금 뭐 5억밖에 안 썼어요. 그리고 적극적 고용개선 조치 지원은 262억인데 하나도 안 썼어. 이 도대체 뭐예요?
물론 고용부에서 넘어와서 고용부에서 안 쓸 수는 있으나 장관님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256억이 아니라 2억 5,600만 원으로 네네네 네네 네.
자, 2억 5,600만 원이라 칩시다. 그래. 그 2억 5,600만 원인데 그래.
그러니까 지금 네.
지금 500만 원 썼고 2억 6,200만 원 하나도 안 썼어요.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고용평등을 강조를 하십니까?
네. 이게 안 썼다는 의미가 아닌 것으로 제가 지금 확인하고 있는데요.
성평등 가족부에. 뭘 그래요?
네.
아니 집행이 지금 500만 원 제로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집행이 된 저희 부에서 집행된 경제활동 촉진 지원 금액은 많은데 다만 고용부에서 이체된 금액이 이 금액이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고요.
네.
자, 고용부에서 그냥 넘어온 거예요.
당초 저희 성평등 가족부의 경제활동 촉진과 관련된 금액은 있는데 아마 고용부에서 이 금액이 다 안 쓰여지고 넘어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장관님 챙겨 보셔야 돼요, 이거.
네, 그러니까 위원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마 이게 아마 세일센터 집단 상담 관련해서 저희 부로 오면서 그 전체 예산 중에 11월, 12월 부분이 저희 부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고용부는 그러니까 성평등 가족부는 아무 잘못이 없다 이야기입니까?
아니, 저희 남은 예산이 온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고용평등 말씀하시지 말고 이런 거 직접 챙겨 주십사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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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챙겨 보겠습니다.
한 1, 2분만 더 주시면
네,
예, 네, 1분 추가해 주십시오.
제가 뭐라 안 할게요. 예.
예, 2분요.
2분 주시고. 예.
예.
네,
그 가족 친화 기업 인증제도라고 아십니까?
네, 네,
그럼 여기에 여러 가지 혜택을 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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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혜택을 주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인증기업이 2008년도 14개에서 한 6,500개 정도 됩니다.
네, 네,
많이 하고 그리고 상당히 평가를 좋게 받는데 그 평가하는 방법 중에 보면 평가하는 방법 좀 띄워주세요.
네, 네,
전부 정량평가도 있지만 정성평가가 너무 많아요.
예.
여기에 예를 들면 직업 만족도를 20% 정도로 하면서 정성평가가 참 많다.
네,
그러면 주관적 평가가 될 수 있다. 여기에 이걸 아마 3년마다 한 번씩 정리를 한다 그러거든요.
네, 네,
그럼 이걸 취소한 기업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여가부에서 이거 별로 관심 없을 겁니다. 이 사업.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걸 좀 더 활성화시켜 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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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인센티브를 주는 것도 장관님 이거 한번 보시면서 제일 중요한 예를 들면 다른 기업에서 좋아하는 국세청의 그러니까 세무조사 면제하는 것도 좀 포함을 시켜서 이런 부분은 그래서 각 기업들이 정말로 가족 친화 기업으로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권위 있는 제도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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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좀 더 활성화시켜 달라.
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경영층의 문제든지 이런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는 그런 기업은 가감없이 정리를 해주시고 해주셔야 이 가족 친화 기업 인정 제도가 좀 활성화되고 권위를 가지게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 제도만 만들어 놓고 지금 성평등 가족부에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별로.
저희는 제가 취임이 늦었지만 제가 확인하기로는 굉장히 중요하게 저희 생각하고 있는 업무이어서 위원님 말씀 주셨던 것에 보태어서 더 이 제도가 내실 있게 운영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네.